헝그리 샤크 월드. 적은 확률이지만 특정 패턴의 빛이나 반짝이는 빛에 노출됐을 때 간질성 발작이 일어날 수 있으며. 너무 빨리 지나가버리네. 부스터가 ZL이고 지도 볼 수 있고 상호 공격. ZL이랑 S랑 똑같은 건가 봐요. 훌라 스커트를 입고 하와이의 춤을 춥시다. 추가 포인트를 2% 더 획득합니다. 이거는 외우기 어렵겠다. 그냥 하면서 해야 될 듯? 뭐야. 어우, 나쁘지 않은데? 역시 닌텐도 스위치다운 프레임의 한계인가? 약간 그래픽은 조금 마치 옛날 게임을 보는 듯한. 이 물고기가 어딨어? 사람은 아직이야? 공격해! 아, 웬만한 작은 애들은 그냥 먹을 수 있고 큰 애들은 ZL을 누르고 있어야 돼. 임무를 완료하여 경험치를 획득하고 이야기 미션을 플레이하고 장신구와 애완동물 장비를 잠금 해제하세요. 자, 악상어 미션을 끝내야 되나 본데? 아, 일단 먹다 보면 되겠지 뭐. 확인. 큰 놈들은 ZL을 누르고 있어야 돼. 상자다. 보물상자. 꽃게는 못 먹어?
냠냠. 사람은 먹어줘야지. 어디가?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. 내 상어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다고. 먹으면 생명이, 아, 먹으면서 생명이 조금씩 차는 거구나. 부스터를 꾸준히 써줘야 되겠네. 더 큰 상어가 필요해. 어디가? 일로와. 더 큰 상어가 필요해. 쟤네 못 먹는다, 해파리는. 골드러시가 뭐야? 내 상어가 크기가 커지고 있는 건가? 해류를 거스르라고? 안돼, 안돼. 거스르는 게 안돼. 안돼. 생명이 없어. 얼른 물고기가 나와야 돼. 이 사람을 먹으면 대신에 나도 생명이. 그렇지. 포식이다. 포식. 어디가? 안돼. 어딜 도망가 자꾸. 이제 거북이 먹방도 가능? 아니, 아직 얘네는 못 먹고. 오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어쩔 수 없어. 약육강식인 거를 어떡해. 사람만큼은 먹고 싶지 않았지만. 커지고 있는 건가? 아무 생각 없이 하기 굉장히 좋은 게임이야. 하면서 조금씩 힐링이 되고 있어. 미션을 채워야 되나? 이 미션이 중요한 것 같은데. 화석 5개를 찾아서 해변 거북 5마리 먹기, 관광색 사롱 착용하고 4분 생존하기, 관광객 사통을 착용하고. 일단 다른 장소로 좀 가야겠네요. 내 생명이 없어져 간다. 독이야? 죽었다. 다른 상어도 볼 수 있나? 새로운 걸 얻었어. 이 중에 하나만 가능한 거야? 아, 그럼 다른 거 살걸. 쉣! 돈 아까워. 이거 좋다. 체력 고갈을 1% 감소시킵니다. 전사 세트가 더 좋은 건가? 아, 추가 골드 준대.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까. 체력 2% 올라가는 게 좋은 거야? 아니면 고갈을 막는 게 좋은 거야? 일단 싸게 싸게 가성비 세트로 가자고. 부위마다 하나씩 달 수 있네. 악상어 미션을 통해 잠금 해제. 아, 얘로 미션을 다 하면 다음 악어가 또 열리네. 화석 5개를 찾아 청세리 상어 잠금 해제하기. 화석 찾아야 되는구나. 일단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. 그래픽이 좀만 더 좋았으면 좋았겠지만 화석을 빨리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. 세리 상어를 쓸 수 있어요 이제. 일부러 죽어야 되나 그러면?
아, 저 골드러쉬라는 타임 동안에는 애들을 먹었을 때 점수를 좀 더 많이 주는. 아파요. 아, 너무 갈 수 있는 한계가 있다. 와, 누굴 물어뜯어, 이씨. 으! 먹을 게 필요해. 먹을 게 필요해. 죽어간다. 안 돼. 가까스로 포식했어. 이 사람은 몸이 황금색인데? 쟤네가 진짜 짭짤하네. 고기잔치. 가면 사람이 안돼. 굶어 죽기 일보 직전. 밖으로 나가볼까? 안돼. 아, 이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좋구나 이게.
아, 독 있어. 아, 쏨뱅이 씨. 아, 뭐야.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? 방금 내가 먹은 점수 다 날라간 건가 그러면? 아, 안 되는데. 내가 어떻게 먹은 점수인데. 자동 저장 기능을 사용합니다. 제발. 아, 이게 날라갔네. 아, 날라갔어. 거지 같네. 망게임인가 이거? 로딩이 조금 길어. 또 에러에 걸리면 어떡하지? 적당히 먹고 적당히 죽어야 되나? 감히 날 공격해 이 자식이? 주제를 알아야지. 죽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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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자. 일부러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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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고 다른 악어를 쓰는 게 더 나아. 내가 볼 때. 너무 한계가 있어. 얘 미션을 이제 해야 돼. 추가 포인트를 획득합니다. 상어들마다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? 물기가 조금 더 약하고, 아, 상어들마다도 레벨이 있네? 얘가 속도가 좀 더 빠르고, 뭐야, 더 꾸진데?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? 얘가 더 꾸진데? 일단 다음 상어를 열기 위한 용도로 쓰자. 아, 이거 오바야. 왜 이래 이거 게임. 야, 몇 분에 한 번씩 튕겨가지고 게임 하겠어 이거? 너무 많이 튕기는데? 야, 이럴 바에 스팀으로 하지. 아씨, 개적화 진짜. 아, 좀 제대로 최적화를 해놓으란 말이야 이런 거. 아, 물론 한 80%인가 할인해가지고 산 거긴 하지만 이게 뭐냐 이게. 너무 심하잖아. 어떻게 10분도 안 돼가지고 한 번 더 튕길 수가 있어. 로딩할 때 튕긴 거니까 내가 한번 봐준다. 게임하다가 한 번 더 튕기면 노답이야. 바로 삭제 각이다 이거. 이거 원래 스위치에 나오기 전부터 엄청 옛날부터 있던 게임이잖아 이거. 헝그리 샤크. 모바일도 있었던 것 같은데. 와, 집요함을 보여주마. 일로와. 인간고기가 맛있죠? I don't wanna die. 아, 까비. 포식이다. 오늘은 포식이다. 일로와. 어디가 달아나면 안 되지. 더 큰 상어 필요하다고? 뭐야.
이게 물었다가 내가 알아서 떼고 다시 물면 돼. 그럼 계속 계속 먹을 수 있어. 뭐야? 죽은 거야? 왜 죽었어? 아, 얘는 장애물 사이를 지나다니기에 특화된 애구나. 큰 상어는 아니네. 다음 맵이 있겠지. 아, 경험치가 더 필요하다고? 아, 근데 몸뚱아리가 커지는 것도 아니고 다음 상어를 만들기 위해서 경험치가 너무 많이 필요한 거 아니야? 너무 노가다가 심한 게임 아니야? 심지어 첫 번째 맵만 계속해야 돼. <laughs> 일로와. 스쿼트 하고 계셔? 일로와. 일로와. 나 걸어다니는 상어다. 와, 요런 것도 먹을 수 있어? 야, 골드러시일 땐 요런 것도 먹을 수 있구나. 아, 보고도 못 먹어. 무슨 상어가. 오씨, 뭐야. 미친, 화살 쏘네? 죽창을 그냥 꽂아버리네. 물속에도 죽창을 꽂을 수 있어? 네 친구들이 우리 손에 있다. 대양 요원들이 놈들을 잡아 전... 뭐야, 뭔 소리야. 내 친구들을 잡든 내 알 바 아닌데? 황금! 황금이야! 우리가 말쑥한 돌고래 친구들을 물리치세요. 아, 저기 있네? 구출하러 가자. 근데 못 보던 게 생겼다? 배고파. 죽어. 아, 구출하기 전에 죽어버렸어. 저걸 구출하면 새로운 상어가 열렸을 것 같은데. 건강 우리 박살내기. 아, 좀 큰 상어 좀 써보자. 답답해 죽겠네 이거. 먹어버려.
부활하며. 어떻게 부활하는 거야? 어, 구했어, 구했어. 뼈 장애물을 파괴하세요. 야, 이번엔 좀 큰 거 같다, 상어가. 부숴야 될 곳이 여기야. 밑에도 부숴줘야 돼. 어휴, 데미지 입는 거 잘 먹을게요. 더 큰 상어 필요하네. 야, 죽기 일보 직전. 아, 상어 여기 잠들다. 점수는 높네. 13만? 최고 아니냐 여기 밑에? 그러니까 한 상어로 한 세 판씩은 해줘야 되네. 어, 뭐야? 중첩이 되네? 이건 안 되는데? 아, 같은 애들끼리는 되나보다. 화석 7개를 찾아 모래뱀 상어를 구하라. 어, 모래뱀 상어 잠금 해제했대. 기분 탓인가? 크기가 좀 커진 것 같은데? 여기는 내 구역입니다. 근데 왜 혼란 상태에 걸리는 거지? 내가 낀 템 때문에 그런가? 근데 가면 갈수록 체력이 조금씩 빨리 나는 것 같아. 맨날 한 12만, 13만 점대 죽더라고. 마귀 상어를 처치하세요. 관광우리 박살내. 그래도 다행히 에러 안 걸린다. 아까 에러 두 번이나 나와가지고 망게임인가 하고 접으려고 그랬는데. 크기가 클까? 한 번에 먹네?
끊지 않아도 한 번에 먹는다? 잠깐만, 가다가 죽겠다. 풀피 됐어, 이제. 죽겠다. 아, 좀 내비둬봐. 어우. 상어 구출했다. 상어 해금하기 힘드네. 근데 왜 아직도 첫 번째 맵인 거야? 맵이 지구본에 한 몇 개 되는 것 같은데. 와, 큰 상어는 아직 써보지 못했어. 와, 내가 쓰던 상어는 상어도 아니네. 얘 첫 번째 상어보다는 좋은 것 같아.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딴 맵 좀 해보자, 자식아. 아니, 다른 상어 언제 써봐. 이렇게 해가지고. 진전이 안 보여. 내가 큰 건가? 큰 건지는 잘 모르겠다. 맨날 더 큰 상어가 필요하다. 화석 발견하면 넓적기 상어를 잠금 해제할 수 있다. 덩치값 하네. 어? 꽃게 먹는다. 와, 드디어 먹네.
얘도 먹네? 어? 이게 여기서? 이런 것도 있어? 똘마이들이네. 얘네는 있으면 좋은 거구나 무조건. 화석 10개부터 찾아야 되는데 위로 가면 또 저거를 부술 수 있어. 나이스. 이게 뭐야? 해골? 사람이 아니고 해골이네. 아, 유령상어를 내가 공격을, 아, 이게 유령상어구나. 내가 공격을 못하고 우리 편이 공격해주는 것 같은데. 아유, 화석 6개 언제 모아. 야, 이거 노가다 은근히 심한 게임이네.